네, 뉴스를 보거나 신문을 보면 우울한 이야기, 또 허무에 빠진 사람들의 이야기로 꽉 차 있죠. 그러다 성경을 피면 또 소망과 희망으로 꽉 차 있습니다. 우리의 본이신 예수님도 사도 바울도 우울에 빠졌다거나 허무의 바다를 헤맸다 귀절이 없죠. 사도 바울 그 어려운 고난 가운데서도 감옥에서도 찬양하고 기뻐하며 우리에게 기쁨을 또 도전하는 이야기로 꽉 차 있습니다. 도대체 그분들은 무엇을 알고 있었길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해답을 알고 있었길래 그렇게 살 수 있었을까? 고린도서 4장 7절에서 11절에 보면 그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또 우겨쌈을 당하여도 난 넘어지지 않는다. 그 비결을 써놨죠. 질그릇 같은 내 안에 보배 같은 하나님의 큰 능력이 있다. 그리고 이어서 10절, 11절에 똑같은 문장을 두 번 얘기합니다. 우리가 죽음에 넘기우지만 그때마다 예수의 생명이 나타난다. 죽을 것 같지만 잠시 후에 예수의 생명이, 생기가, 그것이 나를 또 살리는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 이 생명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2000년 전이니까 우리보다 얼마나 열악한 환경에서 일을 했겠습니까? 그러나 기쁨을 잃지 않는 아주 생명과 생기 있는 삶을 그 우울할 수밖에 없는 열악한 환경에서도 누릴 수 있었다는 얘기죠. 예수님께서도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네 배에서 생수의 강이, 생명의 물이 넘쳐, 쫄쫄 흐르는 정도가 아니라 넘쳐나도록 하는 것이 나를 믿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 안에 생명을 퍼올릴 수 있을까요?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난다. 그러니까 마음을 지키라는 거지. 지킨다는 말이 군인들이 부대를 사수하듯이 지키는 모습입니다. 내 마음을 그렇게 지켜야 된다는 거죠. 사람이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무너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을 지키라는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난다. 그 근원이란 히브리 말이 문이란 뜻입니다. 통로. 생명이 어디서 나오느냐? 마음을 통해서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예수님이 내 마음 속에 있고 내 마음의 태도에 따라서 생명으로 흘러나오기도 하고 사망에 이르러 자살과 극단적인 생각도 할 수 있는 것이 마음에 달렸다. 그래서 존 프로벨이라는 분이 이런 얘기했어요. 마음은 악기와 같다. 이 음악 하시는 분. 악기와 같아서 자주자주 조율을 해줘야지 그냥 놔두면 느슨해져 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어떻게 지킵니까?
그 잠언 4장 23절 앞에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눈을 띄지 말고 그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고 육체의 건강이 된다. 그 건강이란 말이 medicine입니다. 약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마음에 둘 때 그것이 생명이 된다는 거죠. 생기가 돼서 우울의 시대에 나를 확 일으킨다라는 거죠. 캐롤라인 리프라는 분이 계십니다. 뇌의 스위치를 켜라라는 책으로 유명해진 뇌 전문가이시며 또 인지 상담가세요. 그분은 자기에게 상담하는 모든 분들에게 빌립보서 4장 8절을 처방한답니다. 빌립보서 4장 8절이 이렇게 무엇인지 참되며 무엇인지 경건하며 무엇인지 옳으며 무엇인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이분은 생각이 뇌를 바꾸고 정신을 바꾸는 연구를 통해서 만약에 빌립보 4장 8절에 나와 있는 8가지의 긍정적인 생각으로만 바뀌면 모든 정신질환의 70에서 95%가 사라진다는 거죠. 이분이 생각을 바꾸기만 해도 DNA가 바뀌고 유전자가 바뀌고 가문이 바뀌고 정신이 바뀌는 그런 연구로 아주 유명한 분이죠. 생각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생각을 바꿉니까? 빌립보서 4장 8절 바로 앞에 빌립보서 4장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감사함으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과, 우리가 간구할 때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죠. 우리가 감사함으로 기도와 간구할 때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우울했는데 죽고 싶었는데 성령의 은혜로 평강이 이렇게 왔던 기염들을 다 하실 겁니다. 우울과 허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는 그 어떤 우울도 이길 수 있는 생명이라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내 마음 단단히 드러매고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승리할 때 주님이 주시는 생명과 생기로 확 다시 한번 일어나 멋진 인생 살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와 또한 말씀으로 하나님 내 마음속에 있는 생기를 잘 퍼올려서 어떤 어려움 가운데도 생기와 생명을 회복하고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본의 아니게 고립되고 단절될 때가 있잖아요, 이건호 목사님. 그래서 그럴 때 잘 이겨내는 지혜를 주신 케이스가 있다면 어떤 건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반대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들까지 각각 차례대로 예를 들어서 말씀해 주시면 대비해서 잘 보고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우리 김 목사님이 이제 엘리야 컴플렉스 얘기하셨잖아요. 저 스톡테일 파라독스라는 얘기를 이제 자주 해줍니다.
스톡테일이라는 분이 존 스톡테일 중령입니다. 베트남 전쟁 때 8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셨는데 그 갇혀있던 감옥이 한 2m 75cm에다가 높이가 90cm였답니다. 그러니까 8년을 기어다니신 거죠, 이 안에서. 근데 어떻게 8년 만에 이분이 석방되셨고 3스타가 나중에 되시고 아주 이렇게 굉장히 존경받는 분이 되셨습니다. 이번에 어떻게 8년을 이겨냈냐? 두 가지. 미래에 대해서 나는 석방된다는 믿음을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다. 두 번째, 그게 중요한데, 그러나 현실, 매일매일 생활에 아주 최선을 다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분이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안타깝게도 제일 먼저 죽은 그룹은 막연한 낙관주의자들은 다 일찍 죽었답니다. 크리스마스 때는 석방될 거야, 내년엔 석방될 거야 하고 아무것도 안 한 사람들은 제일 먼저 죽었다는 거죠. 그 다음이 비관론자들, 이제 끝이야. 근데 자기처럼 믿음을 잃지 않았지만 현실에 최선을 다한 사람들은 다 살아남았다는 겁니다. 자기도 그 안에 있으면서 누가 아프면 가서 같이 기도해주고 현실에 최선을 다했더니 거기서 견뎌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성경에도 요셉이 그렇게 갇히고 그렇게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혔지만은 성경에 보면은 간수들이 탄복할 정도로 열심히 현실에 열심히 내는 걸 통해서 나중에 좋은 날을 받듯이 우리가 우울과 허무에 빠졌을 때 믿음 잃지 않아야 되죠. 그러나 현실도 충실하게 하는 것, 그것이 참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